여러분, 저희는 오늘 저 그 골프 첫 갤러리로 구경 가거든요. 오늘 클럽 칠십이에 대회가 열렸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뭐 할라 했지?
구경을 갑니다.
아, 구경을 갑니다. <laughs>
<laughs> 왜 뚝딱거려요?
아, 나 이런 거 찍을 때마다 말을 제대로 못하겠어.
우회전입니다. 삼.
난 익숙해, 근데.
차로를 이용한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내 유튜브 메이트 지우랑
안전운행하세요.
안녕.
은선이.
안녕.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니, 나보고 있잖아. 댓글로 있잖아. 은선이도 내 동생인 줄 알았나봐, 사람들이. 그럼 나보고 너 왕따냐고.
음. <laughs> 왜 동생이랑 노냐고?
어, 친구도 없다고, 사회 친구들도 없다고. 아니, 다 사회 친구들인데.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싸, 너 동생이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니, 그니까 서로 살겠냐고.
어려 보이나 보다, 언니. 와, 여기 나와 있.
야, 사람 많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리 여기서 그 셔틀버스 타고 가야 된대.
아, 진짜?
어. 그 대회하는 곳은 지금 그 주차 안 된다 해가지고.
하늘. 아.
사람 진짜 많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너무 기대돼.
그니까.
그 내가 좋아하는 선수분들이 지금 오늘 대회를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좀 보면 스윙을 배우지 않을까 하는 저희 골린이들의
이따 한번 봅시다, 스크린 치면서. 얼마나 배웠는지.
바로 따라하지. <laughs> 바로 스톱하지.
<laughs> 아싸, 오늘 이겼다. <laughs> 아싸.
<laughs> 아싸, 오늘 돈 쓴다. <laughs>
우산 없어? 차 안에?
아, 어.
없어. 선크림이라도 닿는 디 발라야지. 우선 주차하고 셔틀 타러 가볼게요. 와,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어요. 들어가면은 말을 못해서 지금 미리 말을 많이 해놔야 돼요. 근데 사람 많다. 난 이렇게 구경하는 게 사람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짠, 티켓. 자, 이거 해- 해보자.
와.
와. <laughs>
아, 저처럼 만만의 준비를 하고 오셨어야죠.
결국 너무 더워서 또 탈까봐 샀어요.
<laughs> 저는 양아치처럼 혼자 챙겨왔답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나 약간 그거였어. 아, 여기서 더 이상 탈 것도 없는데.
맞아.
근데 탈 게 있을 것 같아.
언니 다리 어떡하게?
다린 타도 돼. 긴 바지 입으면 되지. 아, 근데 나 그럼 여기가 탈 것 같은데.
아, 나시네 또?
어.
아니, 잘못 가더라?
와, 참. 아, 나 이거 여름에 라운딩 갈 때도 안 끼는데 답답해서.
그니까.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살인더위야.
아, 예쁘게 머리 했는데 괜히 했어. 예차.
팔이 길어서 좀 짧다, 나.
너 팔 짧아서 딱 맞냐?
거의 구부, 구부 느낌인데, 이거?
아.
이거 맞아?
어, 너무 <laughs> 뭐야, 뭐야.
그냥 막 어깨랑 손목만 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어떡하냐? 나 그 선크림 꺼내서. 아, 여러분 너무 더워요. 죽을 것 같아.
악몽이야.
이거 진짜 악몽이야. 탔어, 탔어.
근데 선크림 발라도 타냐?
와, 여러분 저희 갤러리 다 이제 끝내고 그 다 보고 근처에 맛있는 유명한 쌈밥집에 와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은성아, 맛있어?
어, 완전 맛있어.
확실해?
응.
표정은 아닌데.
아, 진짜 맛있어. 원래 쌈밥집은 쌈이야.
이게 먹는데 괴롭혀요.
그니까. 맘 편하게 못 먹게. 응?
<laughs> 은성이 맛있죠?
응, 맛있어. 싸줄까?
지우야, 맛있어?
음, 빨리 먹어요, 언니도.
음.
정신 팔려서 먹고 있어.
응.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지금 필 받아서
어떤데?
어, 오, 이거 잘했다. 대회 보고 필 받아서 지금 스크린 왔어요. 보고 나니까 어, 우리도 가능성이 있는데.
맞아, 약간 지금 방금 프로 같았어.
레슨 한 달 차 김은선 프로. <laughs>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볼까요?
아, 아니. 아.
칠 번 백오십.
백오십 안 나갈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연습 스윙 좋았어요. <laughs>
어? 언니 회전이 아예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이게 꼬여지는 느낌? 근데 언니가 팔만 이렇게 치니까.
여기가 이렇게 꼬여갖고, 그러니까 트위스트처럼 이렇게 꼬이는 느낌 들어야 돼.
음.
그러니까 넌데 너를 너는 여기를 너무 피고해. 이렇게 돌아.
오!
아, 잘 맞췄어.
아, 드라이브 자신이 없는데.
어!
왼쪽으로 꺾인 백육십팔 미터 거리에 파포홀입니다.
아, 이거 자빠지진 않겠지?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진짜 맨발이네.
왼쪽 발에 뭐 붙어?
샷하세요.
아, 이거 신발 때문에 아파가지고 껴놓은 거야. 아니, 맨발로 하면 발바닥 바닥에 붙어서 더 잘 맞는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씨. 아, 이거 너무 어색해.
뒷땅 맞았어.
원래 내 백스윙은 이거잖아.
맞아. 아, 뽕샷.
지우야, 근데 우리는 다 프로 이름 넣었는데 너는 저거만 하니까 좀 그래. 송신실로 바꾸자.
아, 진짜 기 완전.
고도 오비라 위험할 수
안 돼요.
그럼 리디아 송으로 바꾸자. 다 영어 이름을 바꿔, 리디아 송으로 바꿔. 은선아, 그러면 들고, 이거는 그 임시 처방이긴 한데 들고 오른손만 던져봐.
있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왼손 쓸 생각하지 말고 오른손을 공으로 던진다 생각해봐.
던지라고?
어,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 느낌으로 쳐. 많이 갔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샷.
어땠어? 방금 오버스윙 했어? 또 안 갔지?
하하.
<laughs> 제가 요즘 오버스윙 고치고 있거든요, 여러분. 나이스.
와우. 아, 쎄?
으이그, 조절했어야지. 으이그.
아우, 이렇게 잘 맞을 줄이야.
으이그.
너무 잘 맞았어. 그만, 그만, 그만.
나이스.
오. 오, 살짝
오. 영상빨이야?
아, 나 왼, 오른발 저거 고쳐야 되는데 큰일 났다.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은선아, 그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혹시 그 오른다리에 철심 같은 거 박았어?
파파이브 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 번.
오, 나이스.
오.
오, 잘 써.
빵!
잘 써, 잘 써.
좋았어! <laughs>
야, 까쭈?
까지? 까도 잘 가지?
까불지?
<laughs>
오르막이나? 어, 와, 오르막 크다.
오!
Good.
팡, 팡.
말이 되냐? 이거밖에 안 간다고?
오르막 심했으니까.
아니야, 은선이 지금 내 거 모은대. <laughs> 제 거 채를 저렇게 <laughs> 모아놨어요.
아, 저 헷갈려 죽겠어요. <laughs>
<laughs>
언니, 계속 하나하나 확인해야 돼. <laughs>
어, 나야?
어, 퍼터.
퍼터, 퍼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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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괜히 돌렸어.
어.
저런.
아, 영 점 영인데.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파. 해줄게.
아, 왜 안 찍었는데.
아, 잘했는데, 아.
노렸다.
일부러 그랬네.
아.
나이스.
Good.
아, 이거 그거 해줘야 돼. 썸네일.
Rough.
<laughs> 그만 좀 내 거 모아줬으면 좋겠어, 은선아.
뭐 하나 없어져도 몰라.
아니, 내가 볼 때는 이거 그냥 절로 옮겨야 돼. 아, 깠지만 잘 깠어. 아, 나 A, A 배우고 싶어, P랑. 난 숏 아이언이 안 되는 거야.
아, 잘 쳤어.
멀리건!
없어도 됐었어.
왜, 이 찐따들 멀리건을 벌써 놨어?
부츠 제대로 먹었어.
와, 이거 잘했다.
아, 걸렸다.
Good.
오비야.
아, 그러네.
많이
오비.
멀리건도 없는데 조졌쥬? <laughs> 뭔 소리야.
아, 언니구나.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laughs>
<laughs> 나이값 못하는 중. <laughs>
우와.
오, 연습 스윙 원래 그렇게 연습 스윙 하면서 하는 거야.
언니, 다음 세컨 샷 해보자. 진짜.
엄청 잘 놀려.
아, 드라이브 자신이 없어.
오, 잘했어.
와, 잘했다.
근데 원래 레슨 받고 있을 때가 제일 안 맞아.
그렇게 놀려놓고.
아니, 이거 우리, 우리 알지? 놀리면 항상 그 다음 티샷 안 되는 거. 그래서 마음 곱게 쓰라고.
아, 이번 판 버리는 판이잖아.
오비 갔으면 좋겠다.
보여줘, 오비 가는 거?
구.
아. 오비 안 갔쥬?
아, 진짜. 와.
오.
나도 이걸로 쳐볼까?
응.
와, 혼신의 힘을 다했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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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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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이스!
이걸 보여주네?
야, 세상에 권성징악이란 없다.
중에 발음 홍성진강.
권성, 아, 발음. 권선징악.
왼쪽으로 치시면 됩니다.
비껴 가자.
오, 라인 좋았다.
와, 칠 뻔했어. 흔들릴 뻔했어. 아, 권성징악은 없어.
권성징악.
어이가 없네. 와, 오비 해가지고.
몸 풀리고 있다.
로딩 중입니다.
예?
몸 풀리고 있다.
예?
보여줄게.
아, 샤.
Good.
안 돼, 삼 초.
이미 내렸다가 처음부터 유지하면.
아, 허리 너무 아파, 지금.
와.
오.
와, 근데 똥, 똥 맞은 것 같아. 뭐야? 샤.
오.
네.
뭐야?
괜찮, 괜찮. 아, 은선이 또 저거 모음집하네? 아니, 가방을 갖다 줬는데도.
아유,
웰시코르티님 우측으로 치시면 됩니다.
지우 인성 봐라, 언니들 있는데 저렇게.
전화 받으면서.
저 싱글만 저렇게 칠 수 있는데 저거.
언니들이 자꾸 방에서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
지우야, 전화 받으면서 골프 치는 건 싱글만 가능한 거야.
아, 엄마 싱글이잖아 지금. <laughs> 아!
Concede bogey.
전화 받아서. 오.
오.
아, 뽕차.
오! 오!
오, 아이고. 와우.
오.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엠브이피 축하드립니다.
오, 넬리케.
왜 나야?
언니가 롱디랑 니어랑 <laughs> 첫 버디까지 다 해서 그래.
저런 거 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언니 평균 퍼팅 수가 썸기라인데? <laughs> 어떻게, 어떻게 된 양반?
아, 접는 게 맞아, 골프는. 안 해. 골프 접을 거야.
일 점 팔팔도 너무하다.
아, 여러분. 아, 다시. 여러분, 저희는 이제 <laughs> 스크린 다 끝나고 가는 중인데 지금 은선이 내려주고 이제 지우 갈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 제가 원래 운전하기로 했는데 밤을 새서 지우가 대신 운전을 해주고 있거든요. 지우야, 고생 많았다.
아니에요. 앞으로도 제가 할게요.
너가 먼저 한다 했다. <laughs> 너, 너가 먼저 한다 했다.
<laughs> 아, 박제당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오늘 다들 고생 많았어, 얘들아.
나 녹초됐어.
아, 나 진짜 너무 졸려. 빨리 자고 싶어.
응, 근데 재밌었어.
어, 재밌긴 했어.
다음엔 삼 인 티로 모입시다.
어, 라운딩으로 가자.
응.
그럼 여러분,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딸랑딸랑.
<laughs> 어때? 나 잘했죠? 잘했죠?
어, 너무 잘했어.
<laughs> 꼭 이런 거 있어야 된다고.
그게 맞지. 그래?
언니도 좀 해요.
아, 나 이런 거 못하겠어.
<laughs>
난 솔직히 오프닝 인트로 이런 거 못 찍겠어. 오그라들어. 나 지금 이거 찍는 것도 너무 오그라들어.
얘들아, 여러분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딸랑딸랑.
<laughs>
안녕.